응. 구성이 조금 부실해졌어.
어?
구성이 조금은 부실해졌어. 우와, 대박.
엄마는 왜 안 와?
그러니까 메뉴 나왔는데 평택 아버지 식사하시고 이건 동생 가평 적셔 먹는 돈까스 가평이래서
음, 오징어 젓갈. 응? 짜, 이렇게 많아.
오케이 이 정도. 여긴 코바코 거.
어, 이거 다 못 먹는데. 당신 이거 하나 먹어.
오, 진짜 크다.
코다리 하나 먹어.
코다리.
음. 우리 다 어떻게 먹어? 이거 살로 하나만 먹어. 음. 왜 먹어 하나?
가평 잣 사러 왔어. 아,
이거 삼만 구천이니까는 이거 두 개 천이백이면은 십만 팔천 원. 천 원에 싼 이게 저번 거 필수 값이고요. 이걸 산 건 아니에요.
끓이는 방법은 여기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물을 넣어줘요.
손에 딱 맞춰서 해요.
이마트 이십사에서 구입했습니다. 실패인가? 자, 그러면 면을 어, 마늘 냄새가 확 나네. 마늘, 마늘. 음, 냄새가 갈비 냄새가 나네. 조금 물기 있게 해갖고 갈비 맛 조금 나네. 마늘 향이 강해요. 매운맛은 전혀 아니고 약간 간장, 그리고 간장 같은 간장 맛이 강하고, 그리고 이게 뭘까? 마늘 건더기. 음, 밥 말면 괜찮을 것 같아.
야, 이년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만 데다 넣어줬냐, 이거? 이거?